그러니까 어린이 안전이 목적이 아니에요. 그건 내가 하고 싶은 거지. 어린이 안전을 담보로 내 잘난 체 했지 거기 뭐를 했어. 그런 아이디어는 수천 가지, 수만 가지가 된다니까요. 그 아이디어는. 근데 그게 누구를 위해서 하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한 사람 만족을 위해서 하고 있어요. 진짜로 그 행위로 인해서 누가 안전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뭐냔 말이에요. 이것을 놓치면 우리가 뭔가를 열심히 한 것 같은데 아무것도 남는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목표를 잡을지를 몰라요. 목표. 목표가 어디로부터 나와요? 응? 목표가 어디로부터 나와?
필요성.
수요자로부터 나와야지. 수요자로부터. 근데 우리는 목표 정하는 것이 공급자가 정하는데 너무 익숙해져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 성공을 했던 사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일을, 현재 일을 바르게 해나가기가 아주 어려운 거예요. 왜? 과거의 그 경험에 자꾸 천착돼서 오늘을 바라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학생들이 이 실태를 알게 하고자 하는 것이 목적이냐, 선생들이 이 실태를 알게 하고자 하는 게 목적이냐, 아니면 학생, 선생, 우리 경찰이 그냥 교류 협력하는 게 목적이냐. 뭐 그런 측면에서는 그 행사가 목적에 어느 정도 부합한다 볼 수 있지만, 학생의 안전이라고 그런다면 학생의 어떤 안전? 왜? 왜 해필이면 그 안전? 그러니까 자꾸 이벤트 얘기가 나오는 얘기가 어느 부분은 충족되고 있는데 나머지 부분이 충족되지 않는 게 30%를 넘어갈 때 우리는 이벤트라고 하는 거예요. 그 표방하는 목표에 70% 이상이 효과가 나야 우리는 그 목표를 위해서 뭘 했다라고 할 때 상대방들이 받아준단 말이에요. 근데 학생 안전을 하는데 그게 왜? 그거하고 학생 안전하고 어떤 문제가 돼야 되는데 학생들이 뭐 어느 부분이 안전해야 되는지, 뭘 지가 위험 요소에 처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걸 알아야 되잖아. 그건 학생 안전이 아니지.
학생 안전과 연관된 어떤 것이지 직접 학생 안전은 아니지. 그러니까 우리는 최종적 산출물과 중간적 산출물, 초입, 이것이 전부 혼재되어 있단 말이에요. 응? 지금 내 얘기가 이해돼요? 여러분들? 이게 머릿속에 조금씩 어느 정도 개념이 들어와서 이게 그려져야 지금 여러분들이 잡아갈 수가 있어. 여러분들 계장, 과장들이 뭘 하겠다고 가지고 올 때 지금 내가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계속 질문을 해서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안 잡아주면 그냥 같이 춤추고 있다니까. 그 골목길을 왜 우리가 다니냐는 거예요. 왜? 그 골목길에 도대체 애들이 어떤 위험을 호소하길래 우리가 그 골목길을 같이 점검하고 순찰을 돌았느냐라는 거예요. 수요자의 수요가 없잖아. 왜 그랬습니까? 물으면 수요자의 수요가 나왔어야지. 그죠? 그러니까 물건을 엄청나게 잘 만들어 놨어요. 그 대표적인 게 소니의 베타 방식 그것이야. 비디오. VHS인가? VHS? 그거에 결국 졌지. 지금도 그게 제일 좋은 방식이야. 테이프 방식으로. 근데 왜 걔는 죽고 얘는 살았느냐고. 수요자에 못 맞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자꾸 공급자 중심으로 그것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 가서 이벤트 했으니까 다들 좋지. 뭔가 한 거 같지. 왁자왁작거리고 또, 막 이 벨도 있었어. 이런 것도 있었어. 한 번씩 눌러보고, 어? 그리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laughs> 이런 거지. 예? 이해돼요? 내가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요 본질을 좀 우리가 이해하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드린 거예요. 요거 이해돼요?
예.
응?
예.
요 정도만 해야지. 또 다음 서장님 또 발표 안 할라. <laughs>